자, 이번 시간 제칠십 회 전산회계 이 급 실무시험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행일자는 이천십칠 년이니까 어, 올해가 이천십칠 년이라고 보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네요. 첫 번째 볼게요. 회사는 나눔상사, 신발을 판매하는 개인기업. 올해, 올해가 이제 이천십육 년 기준이네요. 날짜는 시행일자는 십칠 년인데 회계연도는 이천십육 년이니까 올해가 이천십육 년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네요. 실기하실 때는. 사업자 등록증이고 회사 등록 메뉴에 입력된 내용을 검토해서 누락분을 추가 입력하고 잘못된 걸 정정하시래요. 이렇게 자료가 나오면 자료에 있는 내용물부터 보고 회사 등록 가서 이제 십칠 년 초에 치러진 시험이라서 회계연도를 십육 년으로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. 일단은 일반과세자 확인하시고 여기 일반과세자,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 확인하시고 이공육 일삼 삼공칠공삼 맞고, 그 다음에 상호 나눔상사 맞고, 그 다음에 대표자 성명 서한을 맞고, 개업연월일 볼게요. 십삼 년 구월 육일, 여기 십삼 년 구월 육일 맞고, 생년월일 뒤 없으니까 놔두고, 사업장 소재지 봅시다. 서울 성동구 행당도, 행당로, 성동구 행당로 일공삼 다시 일 똑같고, 업태 도소매업 신발, 업태 틀려있네요. 도소매업 신발. 그 다음에 발급사유 놔두고 성동세무서, 관할세무서 성동 맞고, 아, 여기 성동이 아니라 여기죠. 성동. 나머지는 자료에 없기 때문에 입력 안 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첫 번째 회사 등록에서는 업태와 종목과 그 다음에 관할세무서를 직접 수정하시면 되겠죠.